네?
톡한 사람 많아.
저 만우절에 술 먹으러 가서 톡 안 했는데?
아니에요. 나랑 똑같음. 내가 똑, 아, 씨발.
아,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진짜 갑분싸 만들지 마, 옐로야.
겐톡이요?
네.
미안해.
제가요?
언니를 너무 사랑해서 그랬어.
네. 노래 꺼져.
아, 만우절에?
아,
아, 형구야, 제발. 형구야, 제발. 오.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형구, 나 살려줘.
아,
네.
살려달라고 해서 죽었어.
겐톡하고요?
아, 전 이만 그룹보 갈 테니까 빠이유?
아니, 잠만요. 잠만요.
아,
겐톡이라고요?
아니.
예. 그럼 이만, 저, 에.
잠만요.
와, 몇 명이야, 얘.
왜요, 왜요, 왜요?
아, 목령 빨리 일해.
만우절이 언제죠?
어, 잘하네.
만우절, 띠용?
아, 4월 1일.
아.
지는 왜 나와요?
네?
지는,
아,
아니, 그 사람 아니에요?
지는.
나 지는, 선생님, 지는, 어.
지는.
<laughs>
지연님이에요?
이렇게 말을?
아니거든요.
아니라고요?
님들 빨리 일하세요.
아니에요.
우리 팀 뭐함?
나, 나 그룹 보감.
일하세요.
나 4월 1일에 지연님이랑 했는데. 카톡.
어, 잘한다.
짱아님은 아닌데. 어?
<laughs>
아, 저분 북인인 것 같은데 누구지?
그죠? 4월 1일에 저 지연님밖에 안 했는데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네? 공용님.
알파카.
아, 또삐 너무 순수해.
저 지연님이랑 밖에 안 했는데요. 그냥 살리지 마요.
저 사람 나갔어, 저격수.
목소리 변조한 거예요?
일어나세요.
<laughs> 아,
태풍님 누군데?
응? 누구?
저게 누군데?
저격수?
말고.
태풍이 누구야?
그러게요.
모르겠어. 근데 북인인 것 같아.
죽지 않아요.
아니, 몇
부계라고? 근데 나를 어떻게 알아?
저 봉용님? 저 알려주시죠.
망했다.
저게 누군데?
죽지 않아요.
알려주시죠.
나도 몰라. 근데 너 안다고?
근데 나한테 저 반말 쓰면서 저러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럼 누구지?
여자라고?
엥, 둘 다 누구지?
아, 여성분이야?
아니, 몽룡님.
<laughs>
뭐야, 대답 빨리 누구세요?
몽룡님, 근데 몽룡이라는 말이 어색한데 다르게 불러도 됨?
미안했어요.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
우리 다시 싸워요.
레모빠라고 해도 돼.
아, 오빠는 오빠고.
더,
어, 뭐라고? <laughs> 론시?
노래님.
어?
어때요, 저 사람?
누구?
안 말했으니까 지금 혼나야 돼. 그죠?
저격수가 누구냐고?
고마워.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요? 네, 저격수.
아, 날
<laughs>
감사합니다.
저 4월 1일에 똑한 거 지연님밖에
아,
이지님을 살렸다.
없거든요.
나 순간 찌찌님한테 찬이 목소리가 들렸어.
뭐라고요?
아,
아,
어,
비슷해.
아니요.
진짜다.
개 비슷해.
아, 찌찌님 기분
어, 약간 비슷해.
그래서 이게 살짝 제가 그만하려 했어요.
나쁘게 무슨 막말이에요. 그니까요, 육판이라니.
어, 약간 비슷해.
아, 기분 나빠.
<laughs>
죽지 않아요.
찬 오빠도 뭐 목소리 좋고.
<laughs> 안 돼, 그러면 기분 만장해진다고요.
아, 목소리는 좋은데 좋은 게 전부야.
누구지?
아니,
여자야.
아, 아니구나.
저격수는 누구예요?
아,
저렇게 잘하는 여성분은 누구지?
그럼 누구지? 지영이 언니랑 같이, 아니.
아, 아!
지영이 언니랑 같이 하는 여자 사람.
청아님인가? 아닌데?
어,
성을 지금 딴 거 하고 있을 텐데.
아, 그래. 나 강제당한데. 잠깐만, 또삐야.
아, 네? 저 죽어달라.
해당할 것 같으면은,
아? 어? 아하.
어디가 아프세요?
맞아요.
누구지? 누구지? 누굴까?
아이고.
누구지? 나 궁금한 거 못 찾는데.
걸어야겠다.
그니까. 아, 우리 팀 내가 킬금이야. 일 안 하셈?
아까 띠띠님도 개잘하던.
이몽룡 일 안 해?
나 일하고 있어. 아,
이몽룡 일 안 해?
나 일하고 있어.
못 살렸다.
내가 양반이다.
엄마야. 춘향이는 어딨어요? 저 춘향이 보고 싶은데.
아, 나 약간 됐다.
춘향이 지금 딴 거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저 춘향이 보고 싶은데.
와,
카톡 해봐.
몽룡이는 물러나라, 물러나라.
됐어. 나 램또삐야, 이제.
<laughs>
닉, 효또삐랑 맞춰야겠다.
허허허.
나 영웅놀이 해도 돼?
몽룡 컷? 네, 좋아요.
그런 거 브리핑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안 할래.
낙사, 낙사. 님 부활.
감사합니다.
어?
저격수,
헐.
저격수 태풍 안 죽여.
아들아, 나가진대.
내가 살려줄게.
아무나 한 대만 받아줘요.
아,
안 되면 자살해야 하는데, 자살.
빨리 저거 죽입시다, 저거.
저거.
빨리 날아라. 어?
와.
나 게임 좀 해보고 싶어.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어?
와.
일어나세요.
<laughs>
나 왜 자꾸 팟지 아니?
뭐예?
당장 누구죠? 패스합시다.
어, 저예요.
<laughs>
<laughs> 스킵할까요?
네, 스킵합시다.
그럼 팀이 안 섞이지 않나?
아, 맞네. 아, 나 저거 왜 이렇게 바보 같아.
와, 옐로우님 개잘해.
형구는 귀여우니까 봐줄만해.
옐로우님이라 부를까요? 네이님이라 부를까요? 노랑님이라 부를까요?
내 얼굴 보면 귀엽다는 소리 안 나올걸?
셋 다 좋아요, 셋 다 좋아요.
노래 불러, 노래.
아, 형근님.
땡?
닉네임으로, 닉네임
왜요?
형근님 귀엽고 예쁜 거 내가 다 아는데
바뀌었다니까.
<laughs> 아니요,
<laughs> 인정.
정말.
아니에요.
완전 귀엽다고 난리 소문났어.
내가 형근님만 두 번을 봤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정말.
아니, <laughs> 아니.
형근님 5월 5일 기대할게요.
네?
<laughs>
아,
형구가 얼마나 귀여웠으면 지영이가 자꾸 붙겠어.
내가 형근님만 엄청나게 많이 봤는데.
뭐라고?
옐로우님 어디 살아요?
정말. 저요? 형근님이랑 같은 곳이요.
그러면 옐로우님도 와요?
어디요?
5월 5일에?
오.
인천, 인천.
어디요? 전요? 어떻게 갈까, 제가?
아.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와주세요. 저랑 데이트해요.
저 못 가요.
<laughs> 안 돼!
와우.
그럼 저도 안 갈래요.
죽지 않아요.
네?
안 돼, 또삐 와.
저도 안 가요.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너무 극단적이잖아.
안 가. 안 가.
그때 네이니 때문에 정모가
배신이야, 배신.
아니, 내가 뭘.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네이님은 나랑만 정모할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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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까지 그거라니.
<laughs>
질투해서 죽였어.
아!
맞아.
계속됩니다.
너무 할 거 없어서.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아, 원래 스크림만 했잖아요.
아, 질려. <laughs>
어,
<laughs> 스크림이 질려. 그래서 나 따라서 여기까지 온 거임?
때가 아니에요.
아,
대박.
아직
저분
이거 할 줄
쓸모가 있어
세상에
원래
몰랐는데?
살아났어.
닉 저거예요?
이거 할 줄 전혀 몰랐는데?
계속됩니다.
원래 스크림만 했는데 나 따라서 멜번까지 옴?
노래, 공룡님.
응?
저분 원래 저거예요?
세상.
당신에게 주문을 안녕하십니까?
누가?
저, D N G E N I
반갑군요.
어, 10월달 언제 되냐?
L.
나 저분 처음 봐.
힘이 느껴져요.
저도요.
뭐가?
아, 10월달에 수학여행 있는데 언제?
아픈가요?
어, 수학여행?
몇 살인데
제주도 수학여행.
와, 개 무섭다.
제주도.
덕품 최소 고딩.
오케이, 이걸.
와.
어? 어떻게 알았대?
근데 나보다 어른스러워 보인다.
아, 목소리만 그래.
맞아.
부럽다.
부럽다. 나도 그 목소리 갖고 싶다.
나도.
아, 안녕하세요.
나는 목소리만 그래.
<laughs>
니 근데 원래 목소리 저거 아니었는데?
왜 그래요?
엥?
아, 더 굵어졌어.
수학여행이라고요?
<laughs> 더 굵어졌어.
그러니까 원래 그거 아니었잖아 목소리.
아, 더 굵어진 거예요, 지금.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와, 미쳤네.
감기 걸리니까.
하시죠.
나도 저렇게 굵어지고 싶어.
감기 걸리니까 이게 더 굵어진 거야, 목소리가.
대박. 원래 진짜 저런 목소리 아니었는데.
어, 잠깐만.
어, 노랑님, 안 돼.
리얼로다가.
죄송한데!
<laughs>
이게 코 감기다 보니까 이게 목에도 살짝 남아있으니까 가래가.
고마워요.
아니, 미친.
전투는 계속됩니다.
코감기가 굵어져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신기하네.
우리 다시 싸워요.
<coughs> 어우, 됐다. 이게 본 목소리. 이게 본 목소리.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에?
근데 별 차이가 안 나.
저거보다 약간 더 높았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그래. 그래서 좀 감기 걸리면 좀 달라.
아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직 고1이라?
근데, 님은
<laughs>
9일이라고?
고1 애기다.
어, 예.
고일이라고요?
뭐라고?
고1이라고요?
예.
뻥치지 마요.
진짜요?
아, 레알.
20대 같은데?
그니까.
아, 목소리만 그렇다고.
아니야, 또 이게 믿어주자,
아, 목소리만 그렇다고.
목소리만 그렇다.
믿어주자.
아니야, 진짜로 너무 성인 같아요.
믿어는 드릴게. <laughs>
리더는 드릴게 대신,
아, <laughs> 나 진짜.
설득력은 없어.
아, 진짜.
리더는 드릴게.
네, 설득력 없대.
맞아, 맞아, 설득력이 없어.
대신 설득력은
아, 사람 골 때리게 하네?
<laughs>
설득력은 없어.
그렇게 웃겨?
그럼 믿는 게 아니잖아.
아니지, 믿는 거지.
<laughs>
아니, 믿는다는 거야, 안 믿는다는 거야, 도대체 뭐가 뭐야?
믿는 거예요, 믿는 거. 그렇게나 웃겨?
쪼개네?
어딨니?
<laughs>
귀여워. 뭐 쪼개?
뭐가 귀여워.
어.
쪼개?
어, 또, 쪼개네, 오랜만에 듣는다. 쪼개네.
말 예쁘게 해요, 우리.
야, 군.
아니, 쪼개 정도야 양호한 건.
나는 쪼갠다는 한마디도 너무 무섭다고.
쪼개네.
맞아, 흉 같아.
여린 옐로는 개무서워요.
원래 욕 안 하는 게 좀 다행인 줄 <laughs> 아셔야 될 텐데.
뭐야, 저거.
<laughs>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엄청 높이 난다.
<laughs> 그 와중에.
원래 팩트까지 날리는데.
가라, 홀 가라.
와, 미친 저게 뭐야, 잠깐만. 내 눈앞에 보인 저거 싫어.
야, 나 나가준대, 어떡해?
와, 저게 뭐야! 와, 저 다섯 마리의 고추잠자리가 쫓아오고 있어.
나 나가준대, 진짜. 나 나가준대. 빨리, 나 좀 죽여봐, 언니.
안 돼!
나 좀 죽여봐봐.
아!
어, 끝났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행이다.
오, 끝났다, 게이득. <laughs>
<laughs>
한순간에 나갈 뻔했네.
아, 패스하죠. <laughs>
나 이거 패스하면 나 진짜 욕 오지게 먹어. 안 돼. 진짜 안 돼.
제발 믿어. 나는 목소리만 이럴 뿐이야.
네, 믿어요.
믿어는 믿어요.
네.
정말 믿어요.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믿어요.
10시 이후에, 10시 이후에 게임에서 보이면 죽어요.
아니, 믿어요.
어, 나 이거 다 북미 걸로 만들었는데? <laughs> 나 이거 다 북미 걸로 만들었는데? <laughs>
와, 나는 집컴이라서 괜찮은데.
부럽다.
아, 저도 지컴인데? <laughs>
근데, 아, 트레님 안녕하세요.
아요.
음, 안녕하, 안녕하세요.
이게 북미 쪽, 북미에서 아예 계정을 성인으로 딱 치고 만들면.
진입합니다.